여기는 오늘 신비 아파트예요. 아니, 신비 아파트 도깨비 하우스지. 여기 이렇게 만들어봤는데, 이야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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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런 벽에 이런 것도 걸려있어요. 여기 신비가 감점됐나요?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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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
네, 열어봐 주세요. 헉, 우와.
아, 아,
이거 열어야지.
이게 안 나오나요?
짜잔.
짜잔.
헉, 여긴 어딘가요?
여기는 신비방이에요.
또
여기는 무대, 여기는 금비방. 여기 보면 스티커를 마음대로 붙여도 되는 게 있고 마음대로 붙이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문을 닫고 이렇게 더 다시. 그 다음에 여기 반대쪽 벽도 봐봐요. 반대쪽 벽. 여기 이런 신비 마크도 있고 여기 이런 어 파이프도 있고 이런 게 많아요.
파이프?
근데 이거 이렇게 빼줬나요? 이렇게 돌릴 수도 있는데
잉? <laughs> 잘 떨어지네요.
음, 이게 잘 떨어져서 이거는 나중에 할게요. 여기 음, 나 여기 시, 뒷면?
그 뒷면도 보여주세요. 제일 뒷면.
잠깐만. 뒷면은 짜자잔 거미줄이 엄청 많지요?
음, 그러네요.
여기 이렇게 거미도 있고 현혹기도 있고 이건 현혹기, 샌드맨, 금비 둘이 있고 여기 안에도 귀신이 있어요.
귀신 소개 좀 해주세요. 음. 음.
팔척귀랑 그리고 잘 안 보이나요? 네. 이제 소개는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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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